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랜드 평판 1위 현대건설 힐스테이트와 양주의 첫 만남, 도심 속 숲세권에서 여유로운 단독주택 라이프를 6억 원대로 만나실 수 있는 힐스테이트 파티오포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는 국내 최대 규모인 총 809세대의 블록형 단독주택 단지로 대규모로 조성된 만큼 주거 환경과 단지 완성도가 매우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이미 모든 세대가 지어져 있는 완성형 단지이기 때문에 계약 후 기다림 없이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특히 이 단지는 1군 브랜드 현대힐스테이트가 직접 선보이는 프리미엄 단독주택으로 설계부터 마감, 커뮤니티까지 기존 단독주택과는 차원이 다른 주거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번 분양 조건 역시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선착순 한정 최대 2억 원 이상 특별 할인 혜택이 적용되며 실사용 면적 대비 평당 900만 원대라는 파격적인 분양가로 무려 7년 전 분양가 수준의 힐스테이트 브랜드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금 부담도 대폭 낮췄습니다. 계약금 10%만 있으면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7천만 원대 실입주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해 실수요자분들께 특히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발코니 확장비와 시스템 에어컨이 전세대 무상 제공되어 추가 비용 걱정 없이 바로 입주 준비를 하실 수 있으며 잔금 유예 2년 또는 이자 지원 혜택까지 선택 가능해 자금 운용에 있어서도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선착순 계약 고객께는 계약 축하금 3천만 원까지 제공되어 실거주 목적은 물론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입지 조건 역시 뛰어납니다. 단지 인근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도보로 가능한 학세권을 형성하고 있어 자녀를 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으며 교육 환경에 대한 만족도 역시 매우 높습니다. 교통호재도 확실합니다. 지하철 7호선 연장 확정, 그리고 GTX-C 노선 옥정역 연장 확정으로 향후 서울 접근성은 더욱 개선될 예정이며 양주 옥정 신도시의 미래 가치를 한층 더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거 공간의 완성도 또한 놓칠 수 없습니다. 각 세대는 중정 정원, 테라스 설계를 통해 자연과 함께하는 단독주택의 로망을 현실로 구현했으며 도심 속에서도 프라이빗한 휴식 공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과 현대힐스테이트만의 고급 마감재가 적용되어 일상 속에서 느끼는 주거의 품격을 한 단계 더 높여드립니다. 지금이 아니면 만나기 어려운 조건, 브랜드 입지 가격 혜택까지 모두 갖춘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 분양에 대한 자세한 상담은 1688-4290번으로 지금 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